1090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이고요. 매수가가 22만 원에 비중 10%. 지금이라도 팔아야 할지 궁금합니다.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일단 테슬라의 실적 발표 이후에 2차 전지주들이 굉장히 어제와 오늘 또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. 어제 굉장히 탄력이 돋보였던 게 포스코케미칼이었고 어제 무려 14% 급등 마감을 했고요. 오늘 종가는 21만 1,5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시청자님 같은 경우에는 손실 중이시다가 이제 손실이 많이 줄어드신 상태인 것 같은데 지금 매도를 하는 게 좋을까요, 전문가님?
지금 이제 거의 이제 본전권에 다 왔는데 좀 더 지금은 이제 강한 반등세가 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
네. 네.
네, 포스코케미칼 매수가 22만 원대이시면은 매수가까지 거의 다 이제 온 상황이고, 그리고 지금 네, 뭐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이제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면서 네, 원래는 이제 테슬라 주가가 좀 과대 낙폭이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전기차 수요가 좀 둔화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좀 테슬라 주가도 과대 낙폭을 하고 또 국내 증시에 상장한 2차 전지 관련주도 좀 낙폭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테슬라 주가가 이제 반등세로 들어왔는데 이제 전기차 가격을 인하를 하겠다라는 발표가 나오고 이제 가격을 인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주문량이 이제 급증을 하게 되면서 다시 이제 또 수요가 살아나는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도 반등을 하는 부분이 나왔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그리고 테슬라가 반등을 하면서 국내 증시 상장한 2차 전지주들도 다 같이 좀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포스코케미칼도 좀 강한 반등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제 가격 전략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이제 매수가가 22만 원대이시면은 이때 11월 달에 좀 고점에서 좀 매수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좀 이렇게 낙폭이 있다가 다시 이제 좀 본전가에 이제 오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18만 원대를 지켜주면서 어제 14%가량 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좋은 반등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좀 더 보유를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다만 지금 보시면은 이 포스코케미칼의 이제 역사적 신고가가 여기 24만 9천 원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매수가가 이제 낮은 편이 아니시라 좀 높으신 편이기 때문에 이 매수가가 좀 높으셔가지고 좀 장기간 계속 보유를 하시기보다는 지금 단기간에 좀 이렇게 반등세에 들어왔을 때 매도를 하시는 전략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좀 보유하시다가 22만 원대가 되면은 이때 전고점 매물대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22만 원대 넘어가면서부터 분할 매도 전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22만 원, 23만 원 이렇게 나눠가지고 좀 분할 매도 전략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아무래도 매수가 부담이 좀 있다 보니까 너무 오래 보유하지 마시고 단기간에 좀 반등세 나왔을 때 빠져나오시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매도하시기보다는 일단은 조금 더 보유해 보시고요. 매수가까지 회복이 됐을 때 22만 원과 23만 원 이렇게 분할 매도 전략 제시해 드렸으니까요. 손실을 많이 줄이셨으니까 또 축하드리고 또 수익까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